국민희망 힐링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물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화합된 이 나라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심미옥 시인은 모델 강사 현대백화점에서 지금 어, 전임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즘 건강 프로에 자주 출연하고 있습니다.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김소엽. 가장 부드러운 물이 제 몸을 부수어 바위를 뚫고 물길을 내듯이 당신의 사랑으로 나의 단단한 고집과 편견을 깨뜨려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내 가슴 속에는 언제나 성령의 물이 출렁이는 사랑의 통로되어 가란 영혼을 촉촉이 젖게 하시고 상한 심령에 생수를 뿌리게 하시어 시든 생기를 깨어나게 하는 생명의 수로가 될 수는 없을까?
물처럼 낮은 곳만 찾아 흘러도 영원한 당신 품에 이르게 하시고, 낮은 곳만 골라짓고 살아가도 언제나 당신 품에 안기게 하시고,
오늘도 내일도 여일하게 끝없이 나의 갈 길 다 달려가다 보면 마침내 구원의 바다에 다다를 것을 믿으며 물처럼 내 모양 주장하지 않아도 당신이 원하시는 모양대로 뜻하시는 그릇에 담기기를 소원하는 유순한 순종의 물처럼 살 수는 없을까?
그늘지고 외로운 곳 닿는 자리마다 더러운 때는 씻어주고 아픈 곳은 쓰다듬고 어루만지며 머무르지 않고도 사랑해주는 냉철함과 장애물 만나서는 절대로 다투지 아니하고 휘둘러 나가는 슬기로움과 폭풍을 만나서도 슬피 울며 퍼져 있는 대신에 밑바닥까지 뒤집어 나도 모를 생의 찌꺼기까지 퍼올려 인생을 정화시키는 방법을 깨달을 수는 없을까?
물처럼 소리 없이 흐르면서도 나를 조금씩은 나누어 땅속에 스며들게도 하여 이름 모를 들풀들을 자라게 하고 나를 조금씩은 증발케도 하여 아름다운 구름으로 노닐다가 나의 소멸이 훗날 단비로 내려져서 싱싱한 생명나무를 기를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우리 모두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감사합니다. 김소엽 시인은 주옥 같은 시를 약 십여 권 이상의 시집을 펴내면서 많이 썼습니다. 김소엽 시낭송대회도 열리게 되고 어, 살아생전 어, 시낭송대회를 여는 건 드문 일인데요. 주옥 같은 시가 참 많습니다. 이어지는 시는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 여러분들이 소중한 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
김소엽. 우리네 인생길이 팍팍한 사막길 같아도 그 광야길 위에도 찬란한 별은 뜨나니 그대여, 인생이 고달프다고 말하지 말라.
잎새가 가시가 되기까지 온몸을 오그려 수분을 보존하여 생존하고 있는 저 사막의 가시나무처럼 삶이 아무리 구겨지고 인생이 기구해도 삶은 위대하고 인생은 경이로운 것이오니 그대여 삶이 비참하다고도 말하지 말라.
내가 외롭고 아프고 슬플 때 그대의 따뜻한 눈빛 한 올이 별이 되고 그대의 다정한 미소 한 자락이 꽃이 되고 그대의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이슬되어 내 인생길을 적셔주고 가꾸어준 그대여.
이제 마지막 종착역도 얼마 남지 않았거니 서럽고 아프고 쓰라린 기억일랑 다 저 모래바람에 날려버리고 아름답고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만을 찬란한 별로 띄우자.
그대가 나의 소중한 별이 되어준 것처럼 나도 그대의 소중한 별이 되어주마.
그대가 나의 소중한 별이 되어준 것처럼 나도 그대의 소중한 별이 되어주마.
이 땅에서 나와 함께 호흡하고 있는 그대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나는 고맙고 행복하나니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 그대는 나의 가장 빛나는 별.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
네, 여러분들은 가장 소중한 별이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소엽 시인님 잠시 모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김소엽 선생님께서 천안에서 사세요. 그런데 오늘 저희 희망 콘서트를 한다고 천안에서 올라와 주셨어요. 오늘 국민희망저널에 김소엽 선생님이 좋은 글을 기고하셔서 어, 국민희망저널 대표님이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김소엽 선생님 시를 제가 평소 낭송 중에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을 김소엽 선생님 시를 낭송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이제 애곡시를 지어서 제 시를 좀 낭송하고 있죠. 어, 아무튼 제가 우리 김소엽 선생님의 영향을 받아서 시운동을 시낭송 연구회, 한국 시낭송가협회를 제일 먼저 발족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시낭송가협회를 같이 운영을 했었습니다. 김소엽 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시고 덕담 해주십니다.
아, 네. 아, 처음에 이 젊은이가, 그때는 이제 젊은이였는데 지금부터 사십 년 전이니까요. 그때 그 랑데뷰라는 시카페를 운영했어요. 거기서 처음 만나게 됐는데, 아, 그때 한국에 정말 내노라는 훌륭한 시인들 김남도 선생님, 뭐 이근배 선생님 비롯해서 많은 한국의 그런 문화인들 또 시인뿐만 아니라 아, 미술, 음악 그런 하는 많은 문화인들이 거기 단골 손님으로 오는 그런 시 카페를 운영했는데 그때 네 살 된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명훈이라고 하는 이명훈인데 그 아들이 한국일보가 아, 주관하고 주최하는 재능 시낭송대회에서 네 살 꼬맹이가 겨우 말 배워가지고 시낭송을 해가지고 대상을 받았어요. 그 젊은이가 지금 여기 지금 와 있습니다. 저 이명훈이, 저 청년이 그때 네 살 때 한국일보에서 주관하는 그 가족이 모두가 다 그 명훈이 엄마도 시낭송을 아주 잘해요. 그래서 아, 신문에 아주 대서특필되는 가족 시낭송가로 예, 명훈이 와서 오늘 봉사하는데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너무나 제가 견해가 큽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고 훌륭한 청년이 돼서 이렇게 아빠 일을 또 여기 이 좋은 일이니까 도우려고 영상으로 하는 걸 도우려고 왔다고 합니다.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만나뵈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 제가 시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돌 지나면서부터 시낭송을 가르쳐서 두, 두 돌 지나면서부터 제가 시낭송 행사를 데리고 다녔어요. 전국적으로. 그래서 이천 년도에 대학, 어, 소년한국일보의 전면기사로 저희 가족들이 시낭송 가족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재능 시낭송대의 최우수상 가족입니다, 우리가. 예. 예. 제가 재능 활동은 잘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대한민국 기독, 어, 기독예술대상, 대한민국 시낭송 대상을 어, 받았습니다. 어, 이제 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우리가 여러분 많이 오셨는데 정현종 시인님의 시 방문객을 우리 심미옥 모델님께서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도 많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진짜 이 평, 평일인데도 많이 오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귀한 발걸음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방문, 방문객으로 대신해드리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문객 정현종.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람이 온다는 실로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여러분 귀한 걸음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 시창문학으로 시를 발표했습니다. 가을을 잃어가는 밤, 어느 사월에 내린 봄비, 잊을 수 없는 나의 그리움, 이런 시를 발표하면서 저는 시, 제 시를 많이 내놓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는 아름다운 시를 쓰는 거를 낭송해 주는 걸 좋아서, 어, 우리 선배님들이 쓴 시를 많이 저는 낭송을 했습니다. 제가 암송하고 있는 시는 약 오백여 편 됩니다. 제가 시낭송 운동 시작한 건 사십구 년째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이근배 선생님 사사를 받으면서 시낭송에 입문했습니다. 희망의 봄을 기다리면서 싹이 움트는 소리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희망의 봄을 맞이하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희망의 봄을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싹이 움트는 소리, 이강철. 나득하고 그 각에 스며 번지는 소리, 내 가슴 속에 스며드는 그 소리 어떠한 소리일까? 봄을 재촉하는 은실 같은 봄비의 소리일까? 겨우내 잠자던 자연이 움트는 소리일까? 잿빛 구름이 하늘은 푸르른 하늘을 연출하려 한다. 내려 쪼이는 햇볕은 어스름한 무덤을 사랑으로 끼어들려 한다. 잠자던 영혼들이 침묵을 깨트리는 숨소리가 나득하게 스며 번진다. 숱한 슬픈 사연들은 뒷걸음질을 시작한다.
그리고 산은 푸른 하늘에 달빛은 바다에 입맞추련다. 아스라이 멀어질 듯한 방랑의 순간순간들, 사랑을 꽃피우지 못하게 생각했던 그 순간들, 봄의 기지개를 켜는 요즘 나에게도 사랑의 싹이 움트려는 것일까? 무척이나 무척이나 기다렸네라 이 순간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박두진 선생님의 시 어, 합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해,
해,
박두진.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먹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앳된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달밤이 시려, 달밤이 시려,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시려, 아무도 없는 뜰에 달밤이 나는 시려.
해야 고운 해야 네가 오면 네가 사오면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라. 훨훨훨 기슬치는 청산이 좋아라. 청산이 있으면 홀로래도 좋아라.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고.
해야 고운 해야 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래도 너를 만나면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워이 워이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애띠고 고운 날을 누려 보리라.
네, 희망의 새해, 해가 번쩍 떠오르는 멋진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어, 저희 순서 끝으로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퍼포먼스 낭송하겠습니다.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Please make seventy million people become one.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동방의 등불 코리아.
It has very long history of five thousand years. By blood and sweat of the ancestors, finally, it cultivated the miracle of Han River.
It's the land of the East Korea.
일제의 탄압과 육이오 전쟁의 고난을 딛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제대국 반열에 오른 기적의 나라, 수출 강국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다.
Korea overcame suppression of Japanese Empire and hardships of Korean War. Strong will and heart help. Korea became miraculous nation which was ranked as an economic power. Korea is soaring strongly as an export powerhouse.
태초에 하나님이 물려주신 금수강산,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땅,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In the beginning, God turned over the land of beautiful scenery, which is beautiful, holy, and blessed land. We must turn over the land to descendants forever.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South and North are succeeding to blood lineage together. Please make seventy million people who are living from Baekdu Mountain to Halla Mountain become one. Please, Korea, be the light of the world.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영원히 아름다운 평화의 나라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만간에 여러분 더 좋은 콘서트, 멋진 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는요, 아, 태극기 퍼포먼스와 함께 시낭송을 해주시겠는데요. 이강철, 심미옥 시인 이 두 분께서 어, 한국에서부터 오셨습니다.
And two guests came from Korea, Lee Gang-chul and Shin, and they're going to perform on the theme with the Korean flag.
네, 제목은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Uh, title is We Are Korean and We Are Proud of It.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Let's welcome them.
반만년 유구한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우리의 태극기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물려주신 거룩한 축복의 땅, 대한민국이 후손들에게 잘 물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뭉치면은 이 나라를 멋진 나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주 한인의 날 백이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여라.
이강철. 한라에서 백두까지 뻗은 민족의 기상, 오천 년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문화 강국 코리아. 우리는 희망을 이끌어 간다.
위기에 강한 우리 민족, 자유평화 통일의 그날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힘차게 나아가리. 자손만대 내 조국의 평화를 위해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러운 문화 강국이여라.
네, 한인 동포 여러분, 백이십이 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미국 생활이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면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십니다. 우리 모두 힘찬 박수로 같이 축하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어, 아리랑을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한 소절만 부르실게요. 네.
네, 우리 다 함께 조국을 위해서 아리랑 한번 한 소절만 따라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 함께 조국에 힘을 불어넣으시면 좋겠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하겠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한미동맹이여 영원하라.
한미동맹이여 영원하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백은혜 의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